자, 시작하자. 우리 사각형부터 들어가 볼게. 자, 사각형의 기호라고 되어 있는데 뭐 저 기호는 그냥 뭐 말 그대로 기호겠지, 그지? 어, 사각형 에이비씨디를 네모 적고 에이비씨디 이렇게 적어주자 라고 하지. 자, 그래서 일단 평행사변형부터. 자, 일단은 여기부터도 마찬가지, 앞에랑 마찬가지로 정의를 너네가 소중하게 생각해야 돼, 알았지? 정의는 항상 꼭 뭔지 알고 가야 된다. 괜찮지? 자, 보자. 우리 평행사변형의 정의가 어떻게 되냐면 얘가 제일 중요해. 사각형에서. 음. 말 그대로 평행한 선이 있다라는 거겠지, 그치? 자, 그래서 평행사변형의 정의는 어, 두 쌍의 대변이 평행이다. 이 평행한 자식을 우리는 평행사변형이라고 불러줄게. 무슨 소리냐면 이렇게 평행한 선이 있을 거고, 이렇게 평행한 선이 있을 거고, 자, 그리고 이렇게 평행한 선이 있을 거야. 그랬을 때 생기는 사각형 얘 있지. 얘를 우리는 평행사변형이라고 불러줄게. 됐지? 정의가 얘다. 자, 그래서 성질 한번 가볼게. 성질. 자, 첫 번째. 음, 첫 번째. 이건 성질이다. 지금부터 나오는 거. 자, 이제 대변의 길이가 같다 라는 성질이 생겨. 됐지? 잠시만. 어, 뒤쪽에 어차피 다 나오지만 그냥 증명 바로바로 할게, 알았지? 자, 대변의 길이가 같다. 무슨 소리냐면, 자, 이렇게 평행사변형이 있을 때 얘랑 얘의 길이, 얘랑 얘의 길이가 동일하다라는 소리야. 됐지? 자, 증명 한번 해보자, 간단하게. 우리가 증명 과정에서 쓸 수 있는 건 딱 하나야. 대변이 서로 평행하다. 딱 하나 쓸 수 있다. 자, 저번 시간에 얘기했어. 평행하다 나오자마자 뭐 떠오른다, 머릿속에서?
외각.
어? 비슷한데?
대각?
대각, 억각, 억각. 억각의 크기가 같다. 됐어? 자, 그러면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야. 얘 이렇게 보조선을 이렇게 그었다고 했을 때 여기랑 여기는 억각의 크기로 같아야 되겠지. 자, 여기랑 여기도 억각의 크기로 같겠지. 그러면 얘랑 얘가 뭐가 돼? 자, 어, 이거 공, 공통으로 가지고 있고 점 X, 점 X 이렇게 가지고 있잖아.
합동.
합동이 된다. 됐지? 아, 요거 두 개가 합동이기 때문에 얘랑 얘가 길이가 같을 거고 얘랑 얘가 길이가 같다라는 게 쉽게 증명이 되겠지. 됐지? 자, 마주보고 있는 변의 길이가 같다. 자, 두 번째, 대각의 크기도 같다. 됐지? 대각, 마주보고 있는 각의 크기가 같다. 증명할 필요 없지? 여기서 증명되는 거지 그냥. 합동이니까 이 각과 이 각은 같을 거고, 그지? 이거는 점 더하기 x, 여기 점 더하기 x 똑같겠지? 어, 됐지? 자, 그래서 대각의 크기도 같다라는 게 증명이 될 거야. 이 번.
됐지? 자, 세 번째. 중요. 세 번째가 제일 중요. 어. 대각선이 서로 이등분한다. 자, 이게 뭔 소리인지 좀 살펴보자. 대각선이 서로 이등분한다라는 건, 자, 이렇게 평행사변형이 있을 때 대각선을 나는 요렇게 그어줄 수 있을 거고 요렇게 그어줄 수 있을 거야. 그랬을 때 이등분한다. 반 자른다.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다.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다. 이 소리인 거야. 됐지? 자, 그러면 얘도 증명 과정은 되게 간단하지. 그렇지? 자, 여기가 점이면 여기가 점이겠지? 여기가 x면 여기가 x겠지? 그리고 아까 증명했지? 여기랑 여기의 길이는 같지? 그러니까 두 개는 뭐가 돼? 서로 합동이 된다. 합동이니까 길이 같을 거고 길이 같겠지? 됐지? 그래서 대각선은 서로 이등분한다라는 얘기까지. 됐지? 자, 요렇게 세 가지 성질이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것까지 따지면 네 개겠지, 그지? 어, 평행할 거고, 길이 같을 거고, 각 같을 거고, 대각선이 서로 이등분할 거고. 됐지? 음. 자, 그리고 뭐 참고에서 한번 살펴볼까? 참고, 참고. 자, 이웃하는 두 내각의 크기 합은 백팔십 도다. 이렇게 두 개를 더한 건 백팔십 도고, 이렇게 두 개를 더한 것도 백팔십 도야. 되게 당연하지, 근데. 당연한 얘기지. 크기 같고, 크기 같거든? 다 더하면은 삼백육십 도니까 두 개 더한 건 백팔십 도겠지. 그치? 어, 되게 당연한 얘기고. 어, 그리고 뭐, 여기 뭐 쓸데기 없네. 아, 그래. 어, 뭐 이 얘기밖에 없네. 됐지? 자, 넘어갈게. 개념 확인 너네가 스스로 알아서 채워보고 증명도 해줬다. 자, 일 번 볼게. 자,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에서 x와 y의 값을 구해보래. 자, 구해보자. 이 자식 뭐야? 길이에 관련된 성질이지? 마주보고 있는 것끼리 똑같네.
네.
어, y는 오 엑스 마이너스 사가 돼야 될 거고 이 엑스 플러스 일은 칠이 돼야 돼. 그럼 x는 삼이겠지? 음, 자, 삼 대입하면 y는 십일이겠지? 별거 없네. 자, 이 번 볼게. 대각의 크기는 같지? y는 백십 도겠네. x랑 삼십 도는 서로 억각관계니까 삼십, x는 간단하지? 자, 일 다시 일 번, 일 다시 이 번 두 개 풀어보자. 자, 이 번 뭐 쉽지? 평행사변형은 대각선을 어떻게 한다? 서로? 어, 이등분한다. 그치? x는 사, y는 오. 뭐 당연하지. 그치? x는 몇? 십, y는 육.
육.
당연하지. 넘어갈게. 자, 이 다시 일 번 풀어봐.
음, 답이 맞았어.
칠사육은
그게 부셔버려요.
이게 왜?
자, 보자. 평행사변이 되는 조건.
내가 만들었어.
자, 근데 이 조건을 외운다라는 과정이 되게 쉬워. 알았지? 왜냐면 성질과 거의 똑같기 때문에. 성질과 거의 똑같기 때문에 외우기가 쉽다. 자, 첫 번째 봐볼까?
일 번. 자, 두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하면 평행사변형이 되겠, 당연한 얘기지. 평행사변형의 정의잖아, 이거는. 그치? 어, 자, 이건 되고. 자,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각각 같을 때는 우리 평행사변형이 되겠다. 이거 성질 그냥 그대로 가져가는 거지? 맞지? 자, 세 번째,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서로 같다. 요것도 괜찮지? 성질 그대로 가져갈 거야. 그리고 대각선이 서로를 이등분한다. 이것도 성질 그대로 가져가는 거지. 자, 오 번만 좀 특이해, 오 번만. 그래서 오 번만 너네가 주의를 해주면 된다. 자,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고 길이가 같다. 됐지? 자, 무슨 소리냐면 어, 한 쌍의 대변이 평행. 자, 얘랑 얘가 이렇게 평행하대. 그리고 길이도 같대. 평행하면서 길이도 같대. 괜찮지? 그러면 요렇게 생긴 사각형은 무조건 평행사변형이 된다는 거야.
이거 내가 쓴 조건도 맞는 거 아니야?
됐지? 됐지? 자, 근데 요거 좀 주의할게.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한데 길이가 같은 게 다른 변이면, 알았지? 길이 같은 게 다른 변이면 어, 그러면은 그거는 안 된다라는 거 주의하자. 어, 이런 거 이렇게 하면 안 돼서 그래. 자, 얘랑 얘는 서로 평행하지?
네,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 돼버리면 길이는 같게 만들 수 있단 말이야.
인정.
어, 그러면 얘는 등변사다리꼴이 된다 라는 것만 주의하자.
네.
이상 없지?
네.
자, 개념 확인 너네가 채워보고. 자, 필수문제 오 번 가보자.
필수문제 오 번이요?
아, 삼 번. 필수문제 삼 번. 음. 자, 얘가 평행사변형이 되고 싶대. x, y의 값을 구하래. 자, 일 번 보자. 얘가 평행사변형이 되려면 어떻게 된다? 대변의 길이가 서로 같다.
네.
맞지? 자, 그래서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은 이 엑스 더하기 삼이 돼야 돼. x는 사야. 이렇게 잡힐 거고, 그 다음 y 플러스 칠은 사 와이 더하기 일이 돼야 돼. 그래서 y는 이야. 이렇게 잡히겠지? 됐지? 일 번 이상 없고. 자, 이 번. 얘는 어떻게 돼야 되겠니? 여기랑 여기가 일단 어떻게 돼야 돼? 각의 크기가 같아야 돼.
가야 돼요.
그치? 그래서 x는 오십오가 돼야 되고. 자, 그 다음 어떻게 돼야 되니? y는 어떻게 돼야 될까? 여기가 육십오면 여기가 육십오겠지?
네.
세 개 더한 건 백팔십 도. 맞지? 세 개 더한 건 백팔십 도. 그래서 육십오 더하기 오십오 더하기 y가 백팔십 도 이렇게 잡히면 되겠네? 그러면 y 플러스 백이십이 백팔십이니까 y는 육십 이렇게 잡히면 되겠지?
네.
x는 오십오, y는 육십. 자, 세 번째. 얘는 어떤 성질을 이용한다? 대각선이 서로를 이등분한다는 성질을 이용하면 되지? 자, 그럼 x는 육이 될 거고 y는 십사가 되겠네. 칠의 두 배. 이상 없고. 자, 네 번째. 자, 얘는 얘랑 얘의 길이가 같으면서 서로 평행하다. 평행하다면 엇각의 크기가 같으면 되는 거잖아.
맞지? 그래서 두 개 길이 같아야 되니까 이엑스가 십이 돼야 되니까 x는 오 나올 거고, 그리고 y는 사십이 도다. 이렇게 되면 되겠네. 따라왔지?
네.
어. 자, 사 번 보자. 바로 문제 사 번. 자, 평행사변형이 되는 예를 고르래. 항상. 알았지?
그림을 그립시다.
어, 자, 그림 그리자.
애매하다고.
자, 일단 그림 그려. 됐지? 자, A, B, C, D 잡아야 된다. 맞지?
네.
막 잡으면 안 돼. 얘가 집중해, 집중해. 막 잡으면 안 돼. 어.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한 바퀴 돌려야 된다, 항상. 이렇게 돌리자. 자, 일 번 볼게. 일 번 어떤 성질이냐? 에이비랑 디씨. 자, 얘랑 얘가 서로 평행하다는 성질이 있대. 그 다음 두 번째 에이디 얘랑 비씨 얘가 평행하다는 성질이 있대. 자, 요거 평행사변형 되나?
네.
되지? 어, 대변 둘 다 평행하대. 그럼 평행사변형 되겠네. 자, 기역 맞다. 니은 보자. 자, 에이비랑 비씨가 같대. 에이비 여기랑 비씨 여기가 같대. 그리고 씨디 여기랑 비디 여기가 같대. 이 평행사변형 안 되지.
땡땡.
그지? 대변의 길이가 같아야 돼. 얘는 대변이 아니고 이웃하는 면이니까 아, 니은 안 된다. 자, 디귿 가볼게. 자, 디귿은 대각선까지 잡아서 자, 오에이랑 오씨가 같대. 여기랑 여기가 같고 그 다음에 오비 여기랑 오디 여기가 같대. 요거 가능하지. 대각선이 서로를 이등분하고 있으니까. 그지? 된다. 자, 리을 보자. 각 A랑 각 B가 같대. 한 번 더 그리자. 자, 여기랑 여기의 각이 같고 여기랑 여기의 각이 같대. 평행사변형? 안 되지.
아니요.
대각의 크기가 같아야 돼. 자, 그 다음 미음. 에이비 여기랑 디씨 여기가 평행하고 에이비 여기랑 디씨 여기 길이가 같대. 평행사변형 되지? 그지? 자, 리을 에이비, 디씨 서로 평행하고 에이디의 길이와 비씨의 길이가 같대. 요거 돼, 안 돼? 안 돼. 평행한 자식의 길이가 같아야 돼. 됐지? 어, 얘 안 돼. 그래서 답은 기역, 디귿, 미음.
평행. 선생님, 그 평행하면 뭐가 같아야 된다고요?
평행한 애의 길이가 같아야 돼. 얘랑 얘가 평행하다라는 조건이 주어졌잖아?
음,
그러면 길이는 얘랑 얘가 같아야 되는 거야.
음.
얘끼리 같으면 안 돼. 그치? 자, 사 다시 일 번으로 갈게.
갓.
자, 보자. 평행사변형과 넓이. 어, 일단 첫 번째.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대각선에 의해서 이등분 된다. 당연하지. 그지? 왜냐면 요렇게 잘랐을 때 뭐였으니까 얘랑 얘가 합동이었었잖아. 그지?
네.
합동이었기 때문에 두 개의 넓이는 동일하다. 여기까지는 쉽게 갈 수 있지.
네.
자, 두 번째. 우리가 여기서 한 개를 더 그어볼게. 이렇게. 한 개를 더 그어보자. 그랬을 때 요 네 개의 넓이는 동일하다는 얘기를 할 수 있거든.
됐어?
음, 네.
자, 왜 그런지 좀 살펴볼게. 자, 봐봐. 봐. 이유를 알아야 돼. 자, 요 자식하고 일단 요 자식은 넓이가 같다라는 얘기는 할 수 있었어. 그지? 음. 자, 그랬을 때 저 조그만 얘 하나를 이제 살펴볼 거야. 요렇게 생긴 얘를 살펴보자. 대각선이 이렇게 들어가겠지. 그지?
네.
자, 근데 대각선은 뭐 하니까? 서로?
평행.
아니, 대각선 어떻게 평행하니?
대각선으로.
이등분하니까. 여기 여기 같으니까. 됐지? 자, 그러면 요 삼각형 봐봐. 요 삼각형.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을 살펴봤을 때 밑변의 길이가 동일해진단 말이야. 이게 밑변으로 봤을 때. 그러면 높이도 어떻게 돼? 동일하지 지금. 그렇기 때문에 밑변과 높이가 같으니까 넓이가 같겠지. 그치? 그래서 여기랑 여기 넓이가 같아져. 여기도 마찬가지 얘기를 할 수 있겠지? 그래서 여기랑 여긴 넓이가 같아져. 이해되니?
네.
여기까지? 자, 그 다음 세 번째. 자, 그러면 이번에는 대각선이 아니고 평행사변형의 내부에 어떠한 점이 이렇게 있다고 해볼게. 아무데나 있어도 돼. 아무데나. 자, 그랬을 때 삼각형을 요렇게 만들고 요렇게 만들고 요렇게 만들고 요렇게 만들어보자. 됐지? 자, 요 상황에서 내가 보조선을 하나 좀 그어줄게. 보조선을. 자, 요 점을 지나면서 얘랑 평행하게 선을 이렇게 그을게. 이렇게 그어줄게. 됐어? 자, 여길 지나면서 여길 지나면서 얘랑 평행하게 선을 그어줄게. 요 정도 그으면 평행하겠지? 이렇게 평행하게 그어줄게. 되니? 자, 그럼 살펴봐봐. 여기랑 여기의 넓이는 같다. 왜? 얘가 뭐니까? 평행사변형이니까. 그치? 여기랑 여기의 넓이는 같아져. 다시 얘가 평행사변형이지 지금. 대각선이지. 넓이가 같아져. 넓이가 같아져. 넓이가 같아져. 됐어 여기까지? 자, 그랬을 때 봐봐봐. 요거랑 여기랑 여기를 더해보자. A, B, C, D가 나오지. 그치? 여기랑 여기를 구해보자. 여기도 A, B, C, D가 나오지? 어, 그러니까 여기랑 여기가 넓이가 서로 동일하다라는 얘기를 해줄 수 있겠네. 됐지? 여기까지. 자, 세 가지 기억하자. 대각선 했을 때 이렇게 넓이 같다는 거, 이렇게 두 개 더한 거랑 이렇게 두 개 더한 거 같다는 거. 됐지? 음. 자, 육 번 볼게. 육 번. 음. 얘들아, 내가 필수 문제 풀 때는 봐. 앞에 빨리 풀지 말고, 알았지? 선생님 나가지 말고. 어. 자, 볼게. 대각선의 교점을 O라고 하자. 자, A, C, D. A, C, D. 자, 여기 넓이가 십이가 된대.
그랬을 때 뭘 구하래? B, C, D의 넓이를 구하래. 됐지? 자, 대각선을 잘랐으니까 넓이는 네 개가 전부 다 똑같아야 돼. 그지? 맞아?
네.
몇으로 똑같아야 돼? 육으로 똑같아야 돼.
십이, 육,
예.
십이 반으로 잘라야지. 맞지?
네.
다 육이야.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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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이 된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의 넓이는 몇이 되겠다?
십이, 십이.
십이가 되겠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
네.
음. 자, 두 번째. 커다란 얘의 넓이가 삼십육일 때 A, B, O 여기 넓이를 구해보래. 됐지? 넓이는 전부 다 똑같으니까 여기가 x면 여기도 x, 여기가 x면 여기도 x. 그지? 다 더한 건 커다란 얘의 넓이니까 사 엑스는 삼십육, x는 구가 된다. 이상 없지? 자, 그러면 육 다시 일 번 해보자. 자, 칠 번 보자. 우리 요렇게 생겼고 넓이가 사십일에 이거 더하기 이걸 구하래. 됐지? 자, 이렇게 두 개를 더한 건 이렇게 두 개를 더한 것과 같다. 그치? 근데 얘랑 얘를 더한 게 사십이 나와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두 개 더한 건 반인 이십이겠다. 그래서
왜죠?
자, 다시 봐봐.
너 다 했나?
요거 두 개를 더한 거를 x라고 잡아볼게. 됐지? 그러면 요렇게 두 개를 더한 것도 몇이 나오겠다? x가 나오겠다.
네.
그치? 근데 두 개를 더한 자식이 몇이 돼야 되니까 사각형의 넓이일 거 아니야? 사십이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x는 이십이 되면 되겠지. 이해가는?
네.
당연히 각각은 구할 수 없다. 됐지? 각각은 구할 수 없다. 자, 칠 다시 일 번 해볼게.